60초 안에 성북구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60초 팩트인성북 스타트! 성북구가 저소득 취약계층 2만여 명에게 20억 규모 생활지원금을 지원합니다. 지난 14일 1차 지급 완료, 민생경제 안정, 성북이 함께합니다. 성북구가 지역 독서 동아리를 대상으로 4월 26일부터 30일까지 신청서를 접수받습니다. 도서구입비, 강사비 등 지원. 이 기회 놓치면 아쉬워. 4월 20일은 장애인의 날로 장애인에 대한 이해를 위해 제정된 날입니다. 성북구는 앞으로도 장애인 인식 개선과 편의 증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성북구 소식을 60초 만에 생생하게 알려주는 60초 팩트인성북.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모두 힘내세요.